천구백구십일 년 경찰법 도입과 함께 출범한 국가경찰위원회는 치안행정의 최고 심의 의결기관으로 각계각층의 전문가 칠 인으로 구성되며 주요 정책에 대한 심의 의결 및 경찰청장 임명 제청 전 동의권 행사 등 경찰행정의 중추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출범 삼십 주년을 맞이한 국가경찰위원회에 그간 쌓아올린 숭고한 업적과 발자취를 되돌아봅니다. 경찰위원회의 역할과 운영의 초석을 다진 이후 제사 기부터는 밀레니엄 시대를 맞이하여 변화하는 치안정책에 맞춰 새로운 성장과 발전을 준비했습니다. 경찰위원회의 안정적인 운영과 다양한 연구 활동을 바탕으로 제팔 기부터는 경찰에 대한 민주적 통제 강화와 함께 위원회의 실질적 역할 수행을 위한 제도를 개선했습니다.
제십일 기 국가경찰위원회는 자치경찰 시대를 맞이하여 명실상부한 경찰행정 최고 심의 의결기구로의 위상 강화를 위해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다 나은 치안 정책이 수립될 수 있도록 치안 현장 근무자의 의견을 적극 수렴하고 외국의 우수 사례 연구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전문성을 강화해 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자치경찰 시대의 시작과 함께 출범 삼십 주년을 맞이한 국가경찰위원회는 또 다른 새로운 출발선에 서 있으며 국가경찰위원회 실질화를 통해 희망찬 미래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국가경찰위원회는 실질적 통제 권한 부여로 경찰행정 최고 심의 의결기구로 자리매김해 나갈 것입니다. 대한민국 경찰의 법 집행이 국민의 민주화 의식에 부응하고 경찰 개개인의 투철한 사명감이 공정하고 민주적으로 행사되는 그곳에 국가경찰위원회가 있습니다.